자, 해석해 보겠습니다. 요즘 학생들은 그들의 숙제를 하는데 많은 시간을 보내지 않습니다. 그들은 온라인 출처들로부터 얻은 정보를 그저 복사해서 붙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커다란 문제인데 다른 사람들의 작업물을 훔치는 것은 도덕적으로 잘못되었으며 저작권법을 또한 어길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이 문제를 피할 수 있을까요? 한 가지 방법은 원래의 내용을 다른 말로 바꿔 적는 것, 즉 고쳐 쓰는 것입니다. 인터넷은 도움이 되는 정보를 제공해 줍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모든 것을 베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의 말들로 여러 가지를 적고 여러분 자신의 아이디어들을 또한 포함시키려고 해야 합니다. 최소한 여러분의 글의 3분의 2가 여러분 자신의 생각들을 토대로 하는 것이어야 합니다. 게다가 매번 여러분이 다른 누군가의 아이디어들을 사용하거나 그들의 글을 인용할 때 여러분은 여러분의 보고서의 맨 밑에 그 출처들을 대거나 적어야 합니다. 그 방식으로 여러분은 저작권법을 어기는 것을 피할 뿐만 아니라 무언가를 실제로 배울 수 있습니다.